안녕하세요. 부천지구 두건율입니다. 충전이 덜 돼갖고 빨리 해야 돼서 오늘은 뭐 그냥 기다리지 않고 후다닥 합니다. 97년 7호 사이 마시고 있고요. 이게 아커지구 맹해차창 차고 과학창에 보관돼. 과학창이라 하면 이제 옛날에 그 전자시계 만들던 홍콩의 회사죠. 에어컨 설비돼 있고 습도 조절 설비돼 있고, 그래서 인위적으로 내가 온도 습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창고를 얘기하는데, 지금은 거의 다 그게 다시 한번 그런 특수 설비 만드는 곳으로 바뀌었는데, 한때 이제 홍콩이 그 좀 돈 많으신 분들이 공산당한테 넘어간다 그러니까 겁나갖고 도망가는 시기가 있었잖아요. 지금도 물론 뭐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지만 한꺼번에 훅 빠지니까 그 설비들이 아직 제 사용처를 사지 못하고 뭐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보이차 보관으로 용으로 전용이 돼서 쓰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차가 잘 익게끔 초기 조건들이 아주 인위적으로 조정된 굉장히 좋은 보이차죠. 그래서 맛이라든가 향이라든가 굉장히 향기롭고 그런 차인데, 처음에 너무 맛있었다가 좀 맛이 가라앉았다가 최근에 좀 맛이 올라왔는데, 이제 나이가 나이인 만큼 97년 차니까 이게 이제 그 7호사의 어떤 상큼한 맛보다는 노차의 어떤 그 묵직한, 그러면서 편안한 그런 맛으로 이제 가다 보니까 좀 뭐랄까, 이 좋아하시는 층이 바뀌셔서 약간 과도기에 껴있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오늘 향은 너무 이렇게 오늘 비가 오고 습도가 높으니까 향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맛은 상대적으로 이게 낮은, 이게 습도가 높다 보니까 낮은 온도의 물에 이미 우려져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면 단맛이 잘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러니까 맛이 조금 이제 눅눅하게 나요.
물기에 젖은 맛이 나는 거죠. 좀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는데 향은 너무 기막힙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보다는 좀 맑은 날, 가을철 마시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차 자체가 이미 뭐 고가가 돼갖고 이렇게 막 맞거나 할 수 있는 가격대 차는 아닌데, 우리가 치료사의 가운데 좀 뭐랄까, 치료사의 효능이 그런 거잖아요. 이게 몸의 그 순환 그런 것들을 좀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는 차 가운데서는 비교적 노차이면서도 가격이 아직은 접근 가능한 가격대의 차니까 잘 보시고, 이렇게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처음에 이렇게 순환이 잘 되게 뚫어주는 차들을 드시면 약간 빈혈기 같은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뚫려서 정상 속도로 혈액이 기운이 돌아야 정상인데, 내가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낮은 곳에 나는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100m를 뭐 한 시간에 걷는, 뛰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 거죠. 그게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르지만 그렇게 익숙해져 있는데 갑자기 100m를 20초에 달리기니까 그게 정상 속도인데 사람이라면 그러면은 어지럽죠. 힘들죠. 그런 이제 영향이 있는데, 이런 차들이 오히려 좀 뭐랄까 신체적인 체력적인 부담은 적어요. 잎이 커서 막 화려하고 막 웅장하고 그런 차들보다. 그래서 장기 복용하는데 오히려 이런 차들이 좋고요. 자꾸 드시면서 내 기운의 흐름과 혈류의 흐름을 조금 뭐랄까 정상화시키도록, 떨어져 있는 분들은 그렇게 빨라지는 거죠. 빨라져 있는 분들은 다시 내려옵니다. 차는 약이 아니라 한쪽 방향이 아니라 양방향이죠. 적정한 곳으로 수렴해 가죠. 높은 것은 낮게, 낮은 것은 높게 해서 평균치를 맞춰주는데, 그런 식으로 가니까 잘 활용하십시오. 환절기 뭐 저도 어제 저녁에 바람이 하나 안 불고 뭐 춥지는 않았어요. 덥지도 않고 쾌적하게 누워 있다가 새벽 되니까 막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창문 열고 있는 걸 누워가지고서는 아우 저거 닫아야 되는데 하면서 이불 속에 꼬물락꼬물락 들어가가지고서는 버티고 있는데, 환절기의 어떤 좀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 그러다 요즘 뭐 코로나 같은 거 잘못 걸리면 응급실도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차 드시면서 면역력 올리시고요. 여름에 너무 더워서 에어컨 바람 많이 쐈잖아요. 그럼 몸에 무조건 냉기가 차 있어요. 그래서 그 냉기를 빼야 되는데 차 열심히 드시면 콧물이 쪼록 하고 떨어집니다. 그때 냉기가 조정이 되면서 겨울철을 편하게 감기 안 걸리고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는 차를 좀 드실 것을, 지금이 딱 겨울 대비하기 좋은, 그래서 여름 내 힘들었던 몸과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시기입니다. 겨울 돼서 하면은 늦습니다. 좀 고생 좀 하고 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건전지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끝냅니다. 안녕, 고맙습니다.